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 전날입니다. 추석 전, 예, 크리스마스 이브 같은 날이죠. 예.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거대한, 예, 그 풍력 타워 같은 블레이드에, 예, 사람이 서 있죠. 굉장히 높은 위치에 보이는데요. 이게 그 GE 버노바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GE는 많이 아실 텐데 GE 버노바는 뭡니까? <laughs> 이렇게 아마 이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 GE에 관련된 얘기를 오늘은 좀 하면서 추석 연휴 전날을, 예, 마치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GE 버노바 주가가 재상장을 한 이후에, 이게 조금 이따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GE가 세 개 회사로 분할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아까 제가 그 풍력 발전 회사인데요. 버노바라는 회사가 재상장한 이후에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예전에 그 버노바가 GE 버노바가 재상장할 때 올해 4월입니다. 예, 4월 2일 날, 네, 축하 박수를 하고 있는 날입니다. 근데 이제 그 상장한 이후에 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어요. 왜냐하면, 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 리튬 가격이 바닥에서 그 CATL이 8% 줄인다고 하니까, 예, 바닥에서 올라갔다. 12% 올랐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죠. 리튬 가격이 고점 대비해서 10분의 1 빠졌는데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태양광 패널 만드는 미국 회사 넘버원 회사가 또 급등. 이제 그 주식은 계속 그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고 있었는데 또, 예, 상승했습니다. 오늘은 GE 회사 중에요. 굉장히 또 미국인들에게는 굉장히 의미가 큰 기업이죠. 예. GE의 풍력 회사가 상장 4월 달에 상장했는데요. 지금 9월 달인데 거의 6개월이 됐죠. 예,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대충 아시겠죠? 예, 그 Power and Electrification Segment가 이제 이거를 뭐 guidance 좋게 나왔다라고 하는 건데, 다시 지금 새로운 이제 이게 사상 최고치를 찍은 GE 버노바 주가거든요. 4월 달에 재상장을 한 이후에 클린 에너지가 달리고 있다. 지금까지는 사상 최고치 하면 뭐였습니까? 무조건 AI 주고 그죠? 챗 GPT 관련주 혹은 그죠? CPU 아닌 GPU, DRAM, HBM 뭐 이런 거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사상 최고치를 찍는 종목이 정말 다른 종목들이 튀어나오고 있어요. 예, 시장이 약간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GE 버노바에 대해서 GE 버노바가 어떻게 나왔는지 좀 히스토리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과거를 왜 보느냐 하면요. 과거를 보면 우리의 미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를 보면 미래에 앞으로 우리가 어떤 일이 생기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원래 Rise and Fall 하면 흥망성쇠로 그 강대국의 흥망성쇠라는 책이 이렇게 나왔었는데요. 이제 이거는 또 그것과 비슷하게 GE라는 거대 그룹의 흥망성쇠를 비슷한 제목으로 이렇게 땄습니다. 이게 이런 글들은 보면 이게 이제 누구에게 썼고 리뷰도 받았고요, 팩트 체크도 받았고 이렇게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한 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근데 원래 GE라는 거는 뭐 아시겠지만 그 다우존스의 멤버였고요, 그죠? 예. 다우지수는 아시겠지만 시가총액과 무관하게 한 개의 주가 가격이 합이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높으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죠. 예. 이제 100년 넘게 다우 지수의 한 축이었어요. 한 회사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디슨이, 토마스에디슨이죠. 19세기에 발명가죠. 뭐 너무 잘 아시는 전구 발명가죠. 그쵸? 이제 잭 웰치라고 하는 이분이 또 엄청나게 이제 M&A를 했죠. 그래서 회사를 키웠죠. NBC 텔레비전 네트워크도 샀죠. 그리고 GE 캐피탈이 한참 글로벌로 유명했었죠. 캐피탈사까지, GE 캐피탈로 이제 투자 회사까지 급속하게 커졌었었죠. 그런데 지금은 세계 회사로 나누어져 있고요. 옛날에 그 명성은 GE라는 회사는 없고요.
GE 뭐뭐뭐, GE 뭐뭐뭐 이렇게 이제 넘버원이 GE 헬스케어고요. 넘버 2가 GE에어로스페이스, 세 번째가 GE 버노바. 이게 지금 방금 풍력 타워에 사람이 서 있는 에너지입니다. 그러니까 항공 엔진 만드는 회사, 그 다음에 방금 풍력, 태양광 뭐 이런 에너지 회사, 그 다음에 헬스케어, 바이오 헬스케어 회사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잘 나가던 GE 회사가 이게 제너럴 일렉트릭이잖아요. 예를 들어 제너럴을 쓸 수 있는 회사는 자동차에서도 제너럴 모터, GM이잖아요. 제너럴 일렉트릭이라고 제너럴 모터스는 자동차의 넘버원이었고요. 전기 가전회사의 넘버원은 제너럴 일렉트릭이었죠. 그래서 이 회사를 잭 웰치가 이제 다각화된 회사, 결국은 짧은 기간의 퍼포먼스하고 재무적인 엔지니어링에 포커스를 둬서 회사를 급속도로 키웠었지만 이제 대공황 때 이게 너무 많이 다각화하고 너무 많이 키웠기 때문에 두들겨 맞았고요. 그 다음 공황인 2018년도 GE의 다우지수의 이제 원래 멤버였던 오리지널 멤버였었는데 2018년도에 그 인덱스로부터 이미 빠졌습니다. 지금 2024년인데 벌써부터 6년 전에 이미 GE는 다우지수로부터 아웃이 됐고요. 2024년도에 세 개의 회사로 나눠졌습니다. 3. 그래서 더 이상 GE라는 회사는 존재하지 않고요. 각기 각 GE 뭐뭐뭐, GE 뭐뭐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 1982년도에 그 미국의 혁신의 아이콘이죠. 1982년도니까 19세기죠. 19세기 말이죠. 지금 20세, 21세기인데, 그죠? 100년 넘게 이게 이제 light bulb, 그죠? 텔레비전 그리고 세탁기를 생각하면 GE를 떠오를 정도로 미국에서 혁신의 아이콘이었습니다. 지금의 혁신의 아이콘은 누군가요? 네, 지금 뭐 엔비디아, 뭐 애플 이렇게 얘기하죠. 하지만 100년 전에는 GE가 미국인들에게 혁신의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래서 톰슨 휴스턴 컴퍼니하고요. 그 다음에 토마스 에디슨의 에디슨 GE 컴퍼니로 이제 합병으로 이렇게 커졌죠. Light bulb, 전구, 지금은 뭐 전구 말고 다른 뭐 빛도 나와 있지만 electric locomotive 전기 전차, 그죠? 그 다음에 엑스레이 머신, 전기 스토브 등으로 어마어마하게 히트를 쳤었죠. 하지만 이제 잘 나갈 때는 있었죠. 지금은 많이 엄청 뭐 없어진 회사로 지금 누가 GE를 엄청나게 innovative한 회사라고 보진 않잖아요. 2차 세계대전 때는 예, 그 전쟁 관련된 장비도 이제 jet 엔진을 공급했죠. 그렇지만 주가는 50달러에서 22년, 2000년도에 이제 들어 최근 연도에 21세기죠. 지금 거의 50달러에서요 10달러로 5분의 1 동안 20년 동안, 네, 20년 동안 엔비디아 몇 배 올랐겠습니까? 뭐 그죠? 엄청나게 올랐겠지만 GE 같은 회사는 20년 동안 5분의 1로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 주식을 하실 때 우리가 내려가는 주식, 저평가된 주식, PBR이 낮은 주식, 자산 주식, 현금이 많은 주식, 성장성이 없는 주식이 싸다라고 사면은 쉽지 않다는 거죠. 지금 잭 웰치라는 사람의 또 이제 유명한 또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 Neutron Jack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그렇게 얘기를 했느냐 하면 그 neutron weapon, 이게 이제 그 중성자 weapon처럼 사람들을 그렇게 잘랐었거든요. 잭 웰치라는 사람이. 그래서 10분의 1씩 잘랐습니다. 매년 100명 중에 10명은 잘랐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나오죠. 예. Annually firing 10% of employee. 100명 중에 10명을 자르고요. 물론 이제 그 중간 리뷰를 해가지고 가장 실적이 안 좋은 사람을 잘랐겠죠, 당연히. 그리고 이게 이제 이러한 방식이 너무 예전에는 이제 뭐 경영대학원 MBA 가면 잭 웰치의 경영 방식에 엄청 그 혈안이 됐었죠. 그래서 아마존도 도입을 했었죠. 그래서 짧은 기간의 성과에 굉장히 포커스를 뒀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결과는 잭 웰치가 있을 때까지는 좋았는데 결국엔 그게 잭 웰치의 독적 너무 과도한 예, 그 monopoly, 거의 이제 제왕 같은 예, 그런 것 때문에 무너졌죠. 자, 0.1달러, 0.01달러 per share quarter. 그러니까 항상, 그죠? Adjusting 회계를 계속해서 월스트리트의 consensus earning을 0.01달러까지 주당 맨날 비트 해왔어요. 그죠? 그런 거를 전략을 세워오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단기의 목적을 맞추겠죠. 회사가 장기적으로 성장하려면 때로는 쉬어가기도 하고 capital expenditure에 투자도 해야 되는데 너무나 단기 성과에 치중을 한 거죠. 그래서 결국엔 이제 잭 웰치가 물러나고요. 후임으로 이멜트라는 사람이 이제 그 잭 웰치의 CEO직을 물려받았는데 이게 이제 그 좀 문제가 됐었죠. 왜냐하면 SEC에 잭 웰치에 대한 퇴직금을 얘기를 숨긴 거죠. 이게 그 당시에 2004년이니까 22년, 약 20년 전에 매년 25 100만 달러, 거의 우리나라 돈으로 30억 원에 달하는 매일 매년 지급하는 거죠. 그리고 corporate jet도 회사의 비행기도 엄청나게 무제한으로 쓸 수 있고요. 뉴욕에서 지금 수십만, 그러니까 밀리언 달러니까요. 예. 그 residence에 살 수 있는, 그죠? 뉴욕시티 residence에 그냥 뭐 공짜로 사는 거죠. 엄청나게 비싼. 네. 이런 거를 이제 숨겼거든요. 퇴임하는 그 어떤 보상으로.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숨겼기 때문에 5년 후에 SEC에다가 이제 미국 증권거래소에 벌금을 물게 되는 지위가, 이 결국엔 잭 웰치가 제왕으로 군림을 했고요. 그분의 퇴임하는 데 대한 그 보상을 거짓말로, 공개를 하지 않고서 어마어마한 베네핏을 줬고요. 그렇게 됨으로써 결국엔 회사가 벌금도 내고, 이게 결국엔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또 여기서 또 이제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회계 원칙을 또 회계 장부를 조작해서 했겠죠. 그런 것들이 결국은 회사를 망가뜨리는 결정적인, 이 시초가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조사도 받았고요.
회사가 무너지는 그런, 회사가 투명하게 경영되지 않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주가 stock split 액면 분할도 했지만 지금 이게 보시면 dividend거든요. 매년 배당을 2008년도 때 서브프라임 때 한번 꽉 두들겨 맞고요. 네, 또 한번 또 두들겨 맞고, 네, 한번 두들겨 맞고 못 올라가고 전 고점을 못 올라가고, 한번 두들겨 맞고 전 고점을 못 올라가고, 이런 2008년도에 financial 위기에 두들겨 맞고, 워런 버핏도 투자를 했었어요. 이게 billion이면 조거든요. 거의 4조 원 정도로 2008년도에 GE의 operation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워런 버핏도 투자를, financial 위기 때 투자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워런 버핏도 재미는 못 봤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고요. 결국엔 회사가 어려워지고 잘 돼서 분할한 게 아니고요. 배당도 줄고, 네, 2018년도에 이제 그 위험을 벗어나기 위해서 결국엔 지금 인텔이 하는 것처럼 어마어마한 인원들을 인력 감축에 나섭니다. 그래서 인력 감축을 하면 뭐 회사는 좋게 얘기를 하죠. 감축을 했기 때문에 인건비가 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실제로는 지금 어마어마한 사업이 줄어드는 거죠. 그 채굴 회사, 정유 채굴 회사인 베이커 휴도 팔았습니다. 지분을. 그리고 transportation unit, 이제 그 웹액, 웹텍으로 팔았죠. GE에 이제 자꾸 갖고 있는 지분도 팔고 인력도 줄이고, 왜냐하면 부채 줄여야 되니까. 근데 결정적으로 2020년도에는 또 한 번 팬데믹이 또 한 번 두들겨 맞은 거예요. 예, 주가가 이렇게 성장하는 회사는 이런 위기 있을 때마다 그 이전보다 더 많이 팡팡 뛰잖아요. 그런데 이 회사는, 어려운 회사는 다시 일어서지 못했습니다. 자, 지금 이제 2019년도죠. 예, 지금 분할하기 이전에 세그먼트별로 매출이거든요. Aviation이 가장 많았고요. 헬스케어. 지금 헬스케어하고 aviation 별도로 돼 있죠. 그 다음에 power renewable energy 이거 같이 돼 있고요. GE 캐피탈은 너무 작아서 그죠. 거대했던 GE 캐피탈은 매출이 이제 그 5개 중에 가장 작은 포션으로 나누어 내려가 있고요.
결국은 COVID가 흔들었었는데 잠깐 올랐다가 다시 네, 결국은 살아나지 못했고요. 2024년도에 세계 회사로 아까 말씀드렸던 aerospace로 나눠졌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이제 jet 엔진을 공급하는 항공기 엔진을 공급하고 관련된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지, 보잉이나 에어버스에게 그죠, 하청하는 회사지, 이게 GE 에어로스페이스가 비행기를 만들거나 에어버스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규모나 capa는 이미 안 되는 거죠. 물론 핵심 부품 엔진이기 때문에 그죠? 뭐 부가가치는 클 수는 있지만 쉽지 않은 거죠. designing이나 그 manufacturing, servicing 뭐 하는 거죠. 엔진 관련돼서. 근데 예전의 명성은 네, 쉽지 않은 거죠. 자, 지금 GE 에어로스페이스는 이제 G stock ticker symbol을 그대로 네, 이제 가지는 걸로. 그래서 G라고 하면 이게 그 옛날에 G 전체는 아니고요. GE 에어로스페이스를 G라고 하고 이제 market value가 지금 billion이면 조니까요. 대략 한 그 뭐 200조 원 정도 되는 썩어도 둔치라고요. 그래도 200조 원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시가총액을 갖고 있습니다. G라는 ticker를 그대로 갖고 있고 G 하면 GE 에어로스페이스라고 하면 되고요. 자, 이제 분사된 지금 그 4월 달에 재상장했는데 지금 신고가를 찍은 버노바는 아까 제가 이제 blade에 서 있는 높은 거기 그림에 나온 것처럼 GE 버노바는 예, 그 에너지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너지 storage, 뭐 가스, steam turbine, wind 뭐 관련된 네, 이런 거를 관련된 회사로 분할이 되어 있고요. 헬스케어 그 두 번째 정도로 매출이 컸었던 그 조금 다른 두 segment보다 GE 헬스케어는 조금 더 먼저 분사가 되었다고 하고요. 그죠? 먼저 다른 것보다 좀 분사가 빨랐습니다. 그래서 2023년도, 2024년도가 아니고요. 그 버노바는 2024년도 4월인데 GE헬스케어, GHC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medical imaging, 그 다음에 모니터링, diagnostic 진단 장비 이런 거를 공급하는 회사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GE 회사의 그 CEO의 지위는 aerospace가 이제 로고를 그대로 쓰고 있고요. 그죠? 예, 그리고 시총도 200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제 Combined GE의 대표 의장이 네, aerospace CEO로 갔습니다. 결국엔 aerospace가 GE란 똑같이 쓰고 있고 하기 때문에 나름 잘 GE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잭 웰치, 예, 그리고 light bulb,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전구를 발명한 예, 미국인들에게 지금의 애플, 지금의 예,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지금의 엔비디아와 같이 추앙을 받았던 토마스에디슨이 만든 회사 GE의 흥망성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GE처럼 우리나라도 100년 이상 갈 기업은 찾기가 쉽지 않다. 우리도 주식 투자를 처음에 잘했더라도 나중에 안 좋을 수 있다. 처음엔 안 좋아도 나중엔 좋을 수 있다. 라는, 자, 항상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 주식 투자에 임하였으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추석 잘 쉬시고요. 추석 지나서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